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을 그랜드 카니발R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이천구 년도까지는 이천구백 씨씨 그랜드 카니발이었고요. 이천십 년서부터 엔진이 이천이백 씨씨로 바뀌면서 그랜드 카니발 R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릴 보면 그릴이라든가 엔진 부분이 약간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천십 년식의 그랜드 카니발 R이고요. 그리고 지엑스 그랜드 팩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데 내비게이션이 지금 안 나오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점검 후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십칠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그랜드 카니발R 저와 함께 보시죠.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카니발R 저와 함께 만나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차량 외관 상태는 완벽하다고는 얘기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에 어느 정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범퍼, 그릴, 본넷 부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너무 이거 깨끗하다고 하고 너무 막 완벽하다고 하면 또 보셨을 때 중고차의 특성상 조금의 잔기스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어갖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라이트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셨듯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펜다 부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엔진 소리가 얼마나 좋은지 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을 열어봤는데요. 지금 엔진룸 상태 엔진 소리 함께 들어보시죠. 자, 엔진 상태 지금 알피엠 같은 경우 엔진 상태가 오르락 내리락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엔진 상태 아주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사이드 리피트 지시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도어 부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부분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까 보셨듯이 접이식 미러 버튼 작동 잘 되는 모습 저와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유리 도어 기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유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의 운전석 시트가 해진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현재 키로수는 십칠만 팔천사백육십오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지금 화면이 안 나오는데 저희가 그 내비 가게 올려갖고 내비게이션 수리를 해놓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오디오 부분 잘 나오는 모습, 음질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고요.
사서 까만 치마를 입고 무지하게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 들어가 있는 모습과 이쪽에 보시면 시가잭 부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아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기아 넣었을 때 미션 튕기거나 이런 현상 없이 차량 엔진 소리와 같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밑에 보시면 수납장 공간 두 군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시트 부분도 올릴 수도 있는다는 점, 이쪽에 보시면 옆에 만져갖고 시트 부분이 올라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에어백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사이드 브레이크 발, 그리고 본넷 열 수 있게끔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자, 뒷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뒷좌석 공간 시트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팔걸이 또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 공간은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그랜드 카니발은 면허 일 종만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 뉴 카니발이다 보니까 면허 이 종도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구인승입니다. 시트 부분 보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oof rack 장착되어 있습니다. 면허 이 종이 운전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누구나 운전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고요. 뒷대로등 양호한 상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저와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버튼을 눌러서 앞으로도 접히고 뒤로도 접히고, 이쪽에 밑에 보시면은 이 하단 부분을 해서 뒤로 당겼다가 앞으로 밀었다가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뉴 카니발 R입니다. 오른쪽 대로등 또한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부분도 어느 정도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근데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왔을 때 전반적으로 봤을 때도 어느 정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앞 타이어 또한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사이드 리프트 흠집 가거나 기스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라이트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 카니발 면허증에 상관없이 누구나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랜드 카니발 십일 인승 같은 경우는 면허 일 종만 운전할 수 있는데요. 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구 인승이다 보니까 누구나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면허 이 종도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엔진 미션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도권 어디든 진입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삼백오십구만 원에 카니발 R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더욱더 최저마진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